배우 오만석의 연출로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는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이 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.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에서 총각 선생님 강동수 역할을 맡았던 오만석은 지난해부터 이 작품의 연출가로 나섰는데요. 오만석은 처음으로 뮤지컬에 도전하는 가수 팀에 대해 연출가로서 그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
우리 팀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강동수라는 인물이 이 송정리에 처음 와가지고 되게 생소한 느낌에 있어서 이렇게 부딪히면서 겪어나가는 그런 과정이 있는 그대로 잘 보여지는 것 같은, 그러니까 실제로 아마 강동수가 이랬지 않았을까라는 그, 그 생각이 들 만큼 그러한 느낌을 잘 갖고 있는 동수인 것 같아요.
그런가 하면 배우 오만석이 아닌 연출가 오만석으로서의 힘든 부분을 고백하기도 했는데요.
배우를 하다가 <laughs> 연출을 하게 되면 우선 어 그냥 한순간도 넘어가질 수가 없어요. 그 배우를 할 때는 우선은 제가 하는 장면이 아니면 좀, 좀 릴렉스가 되는데, 연출을 하게 되면 한순간도 릴렉스를 할 수 있는 순간이 없어서 좀 그 정신적으로 훨씬 피로감이 큰 것 같아요. 정신적으로는 아, 일찍 죽을 것 같아요. 이러다가 예, 그런, 그런 <laughs> 걱정, 그 연출을 이렇게 자주 하면 안 되겠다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어, 피곤한 것 같아요.
한편 남격 합창단으로 많은 화제를 모은 선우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. 양호 선생님으로 분한 그녀는 화려한 탱고 실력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
사실 좀 저는 오히려 되게 즐거웠어요. 오늘 같은 경우도 되게 하고 나서 좀 많이 웃었었거든요. 아, 오늘 재밌었다, 무대 위에서. 사실 연습 기간에는 굉장히 힘들고 막 탱고 안 맞으면 어떻게 하지 걱정도 많았었는데 오히려 무대에 서니까 더 그 좀 즐거움을 많이 느꼈던 것 같고요.
해를 거듭할수록 그 인기를 더해가는 뮤지컬 내 마음의 풍금. 연출가 오만석이 만들어낼 내 마음의 풍금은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.